네, 네, 안녕하세요. 뉴로메카 대표이사 박종훈입니다. 뉴로메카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협동 로봇 기업으로서 대한민국 협동 로봇 기술을 선도하고 로봇 자동화 시장을 선도하는 대한민국 대표 기업입니다. 뉴로메카는 이천십삼 년 창업하고 이제 십 년째인데요. 약 백여 명의 임직원이 서울과 국내 두 군데 지사, 해외 두 군데 지사에서 재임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로봇 제조 회사들이 주로 로봇 제품의 제조에만 집중하고 있는데 반해서 우리는 로봇, 인공지능, 로봇 자동화 솔루션, 로봇 자동화 서비스 이 네 가지 분야에 관련된 기술들을 개발하고, 어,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뉴로메카의 협동 로봇은 인공지능을 통합시켜서 좀 스마트한 협동 로봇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로봇들을 활용하여 고객들이 원하는 자동화 솔루션을 뉴로메카가 직접 제작하고 고객들이 이런 자동화 솔루션을 쉽게 도입하고 운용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자동화 서비스들을 플랫폼 기반으로 구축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뉴로메카는 이 협동 로봇 이외에 다양한 산업용 로봇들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로봇 플랫폼들을 활용하여 제조 공정, 식음료 조리 공정, 그리고 다양한 전문 서비스 공정에 어, 활용할 수 있는 자동화 솔루션들을 어, 제작하고 고객들에게 직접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중소 제조 공정 분야 같은 경우는 어, 일, 로봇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자동화 솔루션을 개발하고 구축하고 보다 더 쉽게 활용하기 위해 서비스를 하고 있으며, 이 에프앤비, 즉 식음료 조리공정 분야 같은 경우는 커피라든지 다양한 튀김, 뭐 쌀국수 등과 같이 로봇이 사람을 도와서 음식들을 조리하는 쪽에 많이, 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 서비스 공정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제조 공정이나 특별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고부가가치 공정에 대한 자동화 솔루션들을 협동 로봇을 활용하여, 어, 제작하고 공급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스마트한 도구로서의 로봇을 만들자는 의미에서 Robot as a Tool이란 첫 번째 미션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미션은 이런 로봇 자동화 솔루션들을 누구나 쉽게 어, 도입하고 운용해서 활용할 수 있게 하자는 의미에서 서비스로서의 로봇 자동화 솔루션 개발을 의미하는 Robot as a Service, 그리고 마지막 미션으로는 이런 모든 로봇 자동화들을 어, 생산 현장뿐만 아니라 조리 서비스 현장, 일반적인 가정 현장, 일반적인 생활 공간에 이르기까지 다 활용하자는 의미에서의 Robot for Every Workplace, 이 세 가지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미션 실현을 통하여 뉴로메카는 누구나 쉽고 안전하고 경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로봇 자동화 시스템과 솔루션을 구축하고 개발하여 각자가 원하는 자동화를 통하여 생산성도 올리고 불량률도 저감하여 보다 더 원활한 노동 생산성과 노동의 질을 확보하자는 그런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네, 그 십 주년을 앞두고 올해 뉴로메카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성공하였습니다. 이런 그 상장을 발판으로 하여 보다 더 공격적이고 진취적인 신사업 개발과 기술 개발에 매진하겠습니다. 이를 통하여 뉴로메카는 이천이십육 년 글로벌 협동 로봇 시장의 최강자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뉴로메카는 한국을 대표하는 협동 로봇 기업으로서 세계 시장에서도 대한민국 협동 로봇의 어, 제품의 우수성과 기술의 경쟁력을 입증받기 위해 보다 더 부진하게 노력하고자 합니다.
뉴로메카는 올해부터 인턴 제도를 활용해서 수시 채용을 적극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는 우수 인재 확보의 적시성을 강화하고 직무 중심의 채용을 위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 뉴로메카인들이 주도할 수 있도록 인사 담당자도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인데요. 조만간 상반기 모집 공고를 게시할 예정이며 대부분의 직무에서 다수의 우수한 인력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직원이 들어오면 오제이티 진행을 합니다. 학생에서 사회인으로 신분이 변화된 신입생들은 직장인으로서의 의식 전환, 기본 자세 확립, 팀플레이를 통한 조직생활 및 회사에 대한 이해 증진을 목적으로 실시되는 이 교육과정을 통해 회사와 각 부서의 역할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후 현업부서에 배치돼 회사와 업무 방향에 대한 이해를 넓혀 회사 생활에 빠르게 정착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제이티를 마치면 멘토와 함께 활동을 하며 직장 적응력과 친화력 등을 키우며 업무를 전수받게 됩니다.
저희는 동종업계 상위 연봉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직원분들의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업무 추진을 위해 개인 성과와 연계하여 인센티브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권위적인 분위기를 없애고 직무 중심의 기업 문화를 만들기 위하여 과거의 전통적인 직급 체계를 폐지하고 실무자들은 모두 프로로 통일했습니다. 실제로 직급이 불리는 무거운 분위기는 줄어들고 수평적인 아이디어 공유와 함께 활발하고 유쾌한 회사가 되었습니다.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서도 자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전 직원들에게 점심, 저녁, 간식 등을 항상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생일 및 결혼기념일 등 각종 이벤트와 이벤트의 휴가와 선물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경조사 또한 아낌없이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제 모두 힘든 시기에 구직을 하는 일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을 유지해 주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